지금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그들에게 물을 주지 않은 이유, 또 다툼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 치르게 만드는 이 사건, 왜 물을 주지 않았을까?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완고함을 고치기 위해서 그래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들의 탄식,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출애굽시킨 거잖아요. 애굽에서부터 탈출시킨 거잖아요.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바로 군대를 홍해에서 몰살시켜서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탈출시켰잖아요. 사랑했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사랑해서 지금 어디까지 데려온 거예요? 르비딤까지 데려왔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험한다라는 것은 지금 어떤 의미인 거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당신이 우리를 사랑해서 이곳까지 데려왔잖아요. 당신이 우리를 사랑해서 이곳까지 데려왔으면, 당신이 우리를 사랑해서 이곳까지 우리를 서 있게 했다고 한다면 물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누가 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믿음의 빛깔 여러분에서 보여요, 안 보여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줄게요. 예를 더 드릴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여기까지 데려왔으면 왜 물이 부족해? 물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뜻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여기까지 데려왔으면 물 주셔야 되죠. 하나님 노릇 못하고 있잖아요. 누가 판정관이에요? 그 신앙의 빛깔 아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믿음 좋아요. 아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믿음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우리 집이 이럴 수 있어요? 이런 내용들 많이 들었죠? 제가 많이 듣는 내용이거든요. 아니, 내가 이토록 주님께 헌신하는데, 이토록 내가 주님을 바라보았는데, 이토록 열심으로 열정적으로 순결하게 주님을 바라보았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지금 누가 시험 치르고 있는 거예요? 누가 어떤 노릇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노릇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속에 성령께서 거하게 되어지면 내 속사람이 바뀌어요. 내 감흥이 바뀌어요. 내가 바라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욕구가 바뀌어요. 계획이 바뀌어요. 내 속에 주님이 계실 때, 성령, 거룩한 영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누굴 쫓아가요? 주님을 쫓아가요. 그때 어떻게 해요? 진리의 통제를 받아요. 진리의 통제를 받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완고함들이 어떻게 성령께서 내주할 때, 성령께서 내 속에 계셨을 때, 그때 어떻게 예수님처럼 내 감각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시험장에 갔던 예수님이 그 성령에 의해서 어떻게 시험을 이기듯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감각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어떻게 진리로 통제받는 여러분 되어질 축복합니다.